네, 안녕하세요. 개발자 어린이 개린이르라나입니다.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저번에 작성했던 component들에 대해서 씨에스에스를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Todo item component입니다. Todo item을 체크하거나 체크를 해제할 때가 있는데 그 아이콘을 직접 만들지 않고 저는 React Icons라는 프로젝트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유명한 아이콘들을 React 프로젝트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게 해준 거고요. 사용법은 간단합니다. React Icons라고 해서 설치를 할 수가 있고요. 간단하게 여기 있는 아이템들을 이런 형식으로 이 아이콘 이름을 가져와 가지고 이 이미지 에스브이지로 되어 있는데 이 이미지를 그대로 가져다 쓸 수가 있습니다. 저는 마지막 맨 마지막 쪽에는 엠디 checkbox 체크를 했을 때 이거와 Material Design 아이콘 이 두 개를 Todo item component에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React Icons를 설치를 해줄 거고요.
네, 설치가 됐고 아이디하고 텍스트도 있고 checked도 필요하기 때문에 객체 구조 분해, 객체 구조 분해로 설정해주고요.
Class name도 전 Todo item component 이름으로 설정을 해주고 여기는 content. 근데 여기서 class name은 checked가 있으면 checked 필요하고 없으면 빈 문자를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이제 그 체크 상태에 따라서 그 클래스 적용을 다르게 하려고 하거든요. CSS 쪽에서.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요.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체크가 돼 있는 아이템이다. 그러면 md check 체크가 되어 있는 아이템이면 import React Icons에서 md circle md check circle와 md check box outline 이 두 개를 가져오고 체크가 돼 있으면 md check circle 이거를 보여주는 거고 체크가 안 돼 있다면 md outline check outline 네, 이걸 보여주도록 할 겁니다. 저장을 누르고 그리고 바로 이제 그 다음에는 텍스트를 보여주면 되겠죠. 이렇게 해서 저장을 했습니다. 아, 이게 md check circle이 아니라 박스로 가져와야겠네요.
네, 박스로 가져오게 되면 이렇게 체크되어 있는 component는 체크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, 체크가 안 된 아이템은 네, 체크가 안 된 빈 박스를 보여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까지 완성을 했고, Todo template, todo item, todo list 요 CSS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template component로 가볼게요. 여기서도 class name 안 써준 것을 작성해 줍니다. Template. 그리고 요거는 타이틀이라고 해주고요. 그리고 template CSS 파일을 만들어 줍니다. 네. Template CSS 파일은 간단합니다. 뭐 그냥 구조만 눈에 보, 보기 좋게 잡아주는 component고요. 어, padding top은 적절하게 조금 이십 픽셀 정도 줬고, max height 값은 viewport 값에 맞게 그냥 전체를 보여주기 위해서 백 브이에이치로 설정을 해뒀고요. 그리고 타이틀, 오늘의 할 일이죠. 그 타이틀 값이 오늘의 할 일에 대한 거는 width를 구십 정도로 주고, 그리고 margin left하고 right를 auto로 주면서 자, 자동으로 이제 가운데에 위치하게 했고요. 그리고 padding bottom은 이십 픽셀 정도 줬고, 그리고 font size 해당되는 이제 오늘의 할 일이란 글씨를 이 정도 하고, 그리고 굵기를 bold로 줬고요. 컬러는 이제 이 색깔로 제가 원하는 색깔로 줬습니다. 저장을 누르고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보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전 이번 프로젝트를 이제 모바일 웹 기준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 아이콘을 눌러서 모바일 웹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아이폰 X 기준이고요. 그랬을 때 이제 타이틀이 타이틀에 씨에스에스가 적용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 부분에서 지금 할 일이 세 개인데 숫자가 영으로 표시되어 있죠. 이 부분을 좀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app 제이에스에서 template에 todo length를 보, 보내줄게요. Todos에 그냥 길이를 보내주면 되겠죠. 그래서 template에서 template component에서 여기도 이제 todo length를 받아올 수 있으니까 영 대신 받아온 todo length 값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정상적으로 이제 할 일이 세 개가 들어가 있을 때 오늘의 할 일이 삼으로 표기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다음은 todo list에 씨에스에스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Class name todo list 그리고 todo list 점 씨에스에스 저장을 해주시고 또 파일을 todo list CSS 파일을 만들어 주겠습니다. Todo list 자체도 씨에스에스는 굉장히 간단합니다. 그 안에 있는 todo 아이템들을 그냥 단순히 보여주는 용도이기 때문에 width를 아까 그 template에서 적용했던 것처럼 template의 타이틀하고 똑같이 width를 이 정도 맞춰주고, 그리고 margin left하고 right를 둘 다 auto로 해서 자, 자동으로 가운데에 놓게 했고요. Padding bottom을 이십 픽셀 정도 주었습니다. 네, 그럼 아까 삐져나온 것하고 다르게 이 줄에 딱 맞춰서 나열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제 todo item CSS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todo item 점 씨에스에스 그리고 todo item. 네, todo item 자체도 margin, le, margin left랑 right를 auto로 줘서 가운데 위치하게 했고요. 그리고 border radius는 살짝 그 테두리를 오 픽셀 정도 깎아서 둥글게 만들어 준 거고요. 그리고 box shadow로 그림자 효과를 좀 줬습니다. 그리고 패딩 이 정도 줬고 디스플레이를 flex로 줬고요. flex에 대한 것은 제가 전에 Vue로 게시판 만들기 영상을 찍었을 때 찍어 놓은 게 있어서 그 영상을 좀 첨부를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저장을 눌렀을 때 이런 식으로 테두리가 적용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 사이사이에 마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 마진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Todo item 네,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고 십오 픽셀 정도 주면 이렇게 정상적으로 사이사이 간격이 띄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안에 있는 아이콘을 좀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안에 있는 클래스는 컨텐츠 클래스였죠. 커서에 포인터를 줘가지고 이제 손가락 모양 표시를 해뒀고, flex는 일 값을 줬고, display는 flex해서 display는 flex mode고, 그리고 align items로 센터를 줘서 가운데 위치하게 했고요. 그리고 컨텐츠의 SVG 파일이 저희가 가져온 그 checkbox 모양의 아이콘입니다. 그래서 그, 거기에 그 아이콘의 폰트 사이즈는 일 점 오 정도로 했고 일 점 오 rem 정도로 했고 컬러는 네, 이 색깔을 이 분홍색 색깔을 줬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컨텐츠의 텍스트도 저희가 보여주잖아요. 할 일, 어떤 할 일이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는 margin left를 영 점 오 rem 정도로 주고 flex는 일로 해가지고 해당하는 위치 전체를 자기가 텍스트가 차지하도록 만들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체크가 되어 있는 부분에 요 글씨, 할 일 부분 글씨에 취소선하고 색깔을 조금 어둡게, 색깔 좀 희미하게 만드는 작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todo item component에 가셔서 텍스트의 class name을 이걸 주는 이걸 먼저 주고요. 그 다음 보시면 이제 컨텐츠에 체크가 돼 있을 경우 해당 component의 텍스트 클래스를 가진 요소에게 text decoration을 line through로 줘가지고 취소선을 만들었고요. 컬러는 이제 이 정도 주고 커서는 손가락 모양으로 나오도록 했고요. 그리고 opacity를 영 점 육 정도로 줘가지고 글씨를 좀 흐릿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. 네, 그렇게 되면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아래쪽에 나와 있었던 그 플러스 버튼 모양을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플러스 모양 버튼은 app 점 제이에스에서 추가를 해주는데요. 그리고 네, 이런 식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엠디 add circle, 여기 조그맣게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. 이 부분은 또 CSS 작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app 점 씨에스에스 파일이고요. 이제 이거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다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add to do button 클래스에 해당 씨에스에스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포지션은 fixed로 줬고요. 이 fixed로 준 이유는 todos 목록이 길어지면 스크롤이 생기는데 그것과 상관없이 해당 자리에, 해당 위치에 고정돼 있게 하기 위함이고요. right 값하고 bottom 값은 이렇게 줬습니다. 그리고 z index를 사용한 이유는 이 버튼을 누르면 이 component 위에 todo insert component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. component는 가운데 쪽에 이제 input box가 있고 그 바깥쪽은 이제 약간 어둡게 처리된 화면이 있는데 거기는 이제 이 component보다 z index 값이 높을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미리 이렇게 z index 값을 백으로 줬고요. 그리고 width와 height 값은 백 픽셀로 각각 줬고요. 커서는 포인터로 해가지고 손가락 모양 나오도록 하고 폰트 사이즈하고 컬러는 이렇게 설정을 해 두었습니다. 저장을 누르고 네, 그러면 여기에 위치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이제 어느 정도 프롤로그 영상에서 보셨던 모습은 갖추게 되었습니다. 네, 다음 영상에서는 이 플러스 버튼을 눌렀을 때 todo insert component가 이제 나와야겠죠. Todo insert component와 그리고 해당되는 CSS 작업을 해볼 거고요. 모든 component가 다 만들어졌으니까 간단한 동작을 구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